자, 우리가 이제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? 넌 지금 간장게장을 원하지.
음.
난 지금 김치찌개를 원해.
야, 씨, 사람이란 게, 어? 김치찌개? 그냥 근처에서 먹을 수 있잖아. 근데 간장게장, 어, 간장게장 어디서 먹을 수 없다.
그래, 이거 김치찌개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. 간장게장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건 아니다. 가격도 비싸다.
그러니까 맛있지.
그 맛있는 건 인정해. 근데 김치찌개 밥 말아 먹을 수 있어. 간장게장 밥 말아 먹다면 비벼 먹을 수 있어.
딱 말해볼 수 있지.
맛있는 건 인정해.
그래. 음.
가격적인 면에서 좀 보자고 우리.
야, 그래도 많이 못 먹는 간장게장이. 간장게장이 더 맛있잖아.
아니 봐봐. 어?
아니면 간장게장을 내가 또 짬 만들어 볼 수 있잖아.
아니 그런 거지. 우리 흔히 말하는 레스토랑스 이제 이건 히오스 우리가 가끔씩 찾아 먹는 거 김치찌개 롤 이렇게 그냥 비유를 해보자.
어허.
우리가 근본적으로 뭐가 좋아? 어? 자주 찾는 그런 맛을 이제 추구하는 거지. 난 김치찌개를 난 포기 못해.
나는 간장게장을 포기 못해.
가끔 먹으면은 좋아.
어, 나는 간장게장 항상 먹어도 좋아. 왠 줄 알아? 나는 지금 집에서도 간장게장 저 만들어 먹거든.
아, 간장게장으로 <laughs> 만들어 드세요.
네.
자, 무튼
제 집에도 지금 간장게장 만들어 놨어요.
저는 일단 저의 결론은 뭐다. 이장 간장게장 자극적이고 맛있어. 맛있는 건 인정해.
음흠.
자, 이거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맛있는 거에 1부터 10이라고 했을 때 간장게장은 한 7, 그다음에 김치찌개는 한 5, 6 그렇게 된단 말이야. 내 기준으로.
음. 내 기준으로는
간장게장이 맛있는 건 맞아. 근데 근본적으로 이게 자극적이야.
음, 음흠.
근데 이거 계속 먹으면 물려. 근데 김치찌개는 나 진짜 한 일주일 동안, 한 달 동안 계속 먹어도 난 절대 안 질릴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김치찌개를 선택하겠다.
나도 어 나는 간장게장을 먹어도 몇 년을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.
왜냐면 네가 그럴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지.
같이 씨, 뭐 갑자기 돈 얘기 갑자기 왜 나오노? 미친년 갑자기 돈 얘기 왜 나오냐고. 어쨌든 김치찌개는 항상 먹으면 뭘 난 좀 질려요.
아, 그러세요?
네가 말한 대로 1점부터 10점까지 나면 나는 간장게장 10. 어, 김치찌개 한 1 정도?
아우 씨.
어, 진짜 난 김치찌개 별로 나는 <laughs> 간장게장 더 좋아해.
새끼야.
간장게장 갑시다.
아, 그래. 내가 양보해줄게. 내가.